가렵노 목이.
자, 이리 와. 가만히 있어봐. 이거다. 지금 네 진숙이 얼굴이 어떻냐면은, 어? 요렇게다? 눈썹이, 어?
왜 가렵노? 목이 가려워.
목이 간지럽나?
내 목이 아마
물 먼저 마시라.
잠시만. 됐나?
언제 안 가렵네요.
안 그렇나?
응.
물 자주 마시라.
이거 봐. 앞으로 좀 당겨봐라.
응.
야. 머리 이렇게 뒤로 넘겨봐라. 눈썹을 촌화처럼 그리나가, 어? 세수했나?
예, 세수했어요.
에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눈 좀 시큼해요.
이거 봐라. 가만, 머리, 여기 제끼가 딱 잡아봐. 딱 잡고 있어라, 그래. 딱 가만 잡고 있어라.
그거 먹고.
가만 있어라, 가만 있어라. 와, 딱 맞다. 잔털 많네. 봐봐라.
어, 많아요.
그쪽도, 이쪽도 잡아.
응.
머리 들어. 아까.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잠깐. 딱 잡고 있어봐라. 이쪽도. 야, 야. 이것만, 이 맛.
예.
잠깐 있어봐라. 이제 그려줄게. 잠깐만. 진숙이 네가 봤을 때 어떤 게 예쁜가 봐봐라. 잠깐 있어봐.
봐봐. 이 눈썹이 괜찮나? 이게 낫나?
어,
<laughs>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이게 나아요.
맞지?
아,
여러분, 일단 눈썹 정리만 했습니다. 이게 낫습니까? <laughs> 이게 나아요. 예? 어떻게? 대봐라. 오라, 가까이 오라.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됐네. 잠깐 있어봐. 그려줄게.
음.
이게 뭐지, 그리는 게야? 이거는, 야, 그거네. 마스카라네.
이거는 그거 먹고,
눈썹이 하는 거야, 이거.
소리 하는 건가?
눈썹 그리는 거 있나? 어.
어. 아, 이거, 어,
어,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어거라. 자, 머리를 딱 잡아봐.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불러졌다. 아이고야.
이게 그리는 거 맞나? 야, 이거는 아닌데.
그리는 거 맞아.
그리는 거 맞나?
응. 안 불러졌어요?
들어라, 머리만. 어. 근데 이거 이래가 세수 안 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세수해야지.
어. 됐네. 됐다. 됐네. 어? 됐네. 이거 다 챙겨놓고.
응.
빛 있나, 빛.
아, 빗요.
어.
빛이 없어요.
머리가 김밥같이 생겼노.
아, 머리 김가까지 생겼어요.
어, 삼각김밥 됐뿐노.
아, 삼각김 받았어요.
어, 머리가 진짜 김밥처럼 생겼네.
머리 안 감았나 오늘?
머리 감았어요.
머리 숱이 많아서 그래.
까맣나? 그래. 니 그걸 해야 되겠는데. 야, 눈썹 개 하나 짓지? 어?